안녕하세요. 하늘다돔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이 어근과 접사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 오늘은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어간과 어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이 형태소 지도에 어미는 있는데 어간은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어, 뒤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간의 사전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어간의 사전적 의미를 보면 어간은 활용어가 활용할 때에 변하지 않는 부분, 그리고 보다, 보니, 보고에서의 보와 먹다, 먹니, 먹고에서의 먹따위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전적 의미를 좀 하나하나 자세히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간을 한자로 풀어보면 어간은 말씀어에 줄기 간자를 사용합니다. 이때의 이 말씀은 단어를 의미하는데, 그러니까 한자의 의미로 보면 어간은 단어의 줄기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단어의 줄기가 도대체 뭔지 한번 좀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꽃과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꽃에도 줄기가 있고 나무에도 이렇게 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꽃의 끝부분에 있는 이 꽃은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서 다 죽게 되죠. 나무도 마찬가지죠. 나무에는 이렇게 잔가지들이 있고, 그리고 이 잔가지들 끝에는 나뭇잎이 있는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서 죽고 잔가지들도 약해서 나중에는 뭐 부러지거나 아니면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꽃의 줄기와 나무의 줄기는 시간이 지나도 죽지 않고 살아있어요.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다시 사전적 의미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아까 어간은 단어의 줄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줄기는 변하지 않고 죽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 단어에서 변하지 않고 똑같은 형태를 계속 유지하는 이 줄기 부분을 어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간의 사전적 의미에서 이 활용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때의 이 활용어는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인 이다를 의미합니다. 보다라는 동사를 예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다는 항상 똑같은 형태로 사용되지 않고 문장에 따라서 보다, 보니, 보고, 보니까, 보자마자 등등 이 뒷부분만 바꿔서 여러 가지 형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을 바꿀 수 있다고 해서 동사를 활용어라고 하고요. 그리고 뒷부분을 바꿀 수 있는 단어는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국어사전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활용어가, 즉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가 활용할 때에, 그러니까 뒷부분이 바뀔 때에 변하지 않는 부분, 이 줄기, 줄기 부분을 어간이라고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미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미는 용언 및 서술격 조사가 활용하여 변하는 부분, 점잖다, 점잖으며, 점잖고에서 다, 으며, 고 따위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미를 한자로 풀어서 해석해 보면 말씀 어자에 꼬리 밑자를 사용하는데 이 한자의 의미를 그대로 해석해 보면 단어의 꼬리, 그러니까 마지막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사전적 의미에서 용언 및 서술격 조사가 활용하여 변하는 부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의 용언은 어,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하겠지만 동사와 형용사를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서술격 조사는 이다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설명했던 이 활용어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활용어가 활용될 때, 활용될 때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예로 점잖다가 나와 있는데 점잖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점잖다를 보면요. 이 점잖다, 그리고 점잖으며, 점잖고 이 뒷부분이 변해요. 단어의 꼬리, 단어의 마지막이죠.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은 다, 으며, 고, 으니까 등등 여러 가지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에서 변하는 부분, 이 뒷부분을 어미라고 하는 거죠. 어간과 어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했는데 정말 쉽게 어간과 어미를 정리해 보면 어간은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에서 변하지 않는 부분, 이게 어간이고요. 그리고 어미는 마찬가지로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에서 변하는 부분, 이게 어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앞부분, 안 변하는 부분이 어간이고요. 이 뒷부분, 변하는 부분이 어미예요. 자, 그럼 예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기역부터 디귿까지는 각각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에 대한 예입니다. 그래서 동사는 먹다를 예로 들었고요. 형용사는 싫다, 그리고 서술격 조사는 학생이다, 이렇게 예를 들었습니다. 어, 먹다부터 활용을 해보면 먹다는 먹는다, 먹자, 먹어라, 먹자마자, 먹어서, 먹으니까 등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먹다에서 활용될 때 변하지 않는 부분, 그 부분이 먹이죠. 뒤에서도 여기 먹, 먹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 똑같이 변하지 않죠. 그런데 이 뒷부분, 이 뒷부분 다는 변합니다. 여기는 는다로 변하고 여기는 자, 어라, 자마자, 어서, 으니까 등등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먹다의 어간은 변하지 않는 부분 먹이 어간이 되고요. 어미는 변하는 부분인 는다, 자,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기 오타가 있네요. 여기 어라, 그리고 자마자, 어서, 으니까, 이게 각각 어미가 되는 거죠. 형용사인 싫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싫다는 싫은데, 싫니, 싫고, 싫어서, 싫으니까 등등으로 활용될 수 있고, 이때 변하지 않는 부분은 싫입니다. 싫은 어떤 활용에서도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다, 은데, 니, 고, 어서, 으니까 이 뒷부분이 변하죠. 그래서 싫다의 어간은 실이 되고요. 어미는 이 뒤에 부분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술격 조사 이다를 볼게요. 이다는 인데, 이고, 이니, 이어서, 이니까 등등으로 활용될 수 있고요. 이때 동일하게 변하지 않는 부분은 이입니다. 이는 어떤 활용에서도 변하지 않죠. 그리고 그 뒷부분 다, 니은데, 고, 니, 어서, 니까는 변합니다. 그래서 서술격 조사 이다의 어간, 변하지 않는 부분인 어간은 이가 되고요. 그리고 변하는 부분인 어미는 이것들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어간과 어미가 이해되시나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이제 동사와 형용사 그리고 서술격 조사 이다는 어간과 어미로 구분하실 수 있겠죠. 어, 사실 어간과 어미를 구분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은 게 아니고 진짜 쉬워요. 그런데 어, 우리가 나중에 형태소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 어미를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방금 전에 제가 어미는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는 어미의 체계가 상당히 복잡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이에요. 일단 어미의 체계는 정말 복잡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 이 두 가지로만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어미를 설명했는데요. 어미는 다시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로 나눠집니다. 먼저 어말 어미는 활용 어미에 있어서 맨 뒤에 오는 어미를 어말 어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어말의 한자적 의미는 말씀어의 끝말인데요. 그러니까 단어의 끝이라는 의미예요. 앞서 제가 활용어미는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이다 라고 설명을 했죠. 그래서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에 맨 뒤에 오는 어미를 어말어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선어말어미는 어말어미 앞에 나타나는 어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때의 이 선이 먼저 선자예요.
그러니까 선어말 어미는 어말 어미의 앞에 오는 어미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바로 예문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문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네 개의 예문이 있는데요. 어, 책을 읽네요, 읽었네요, 읽으셨네요, 읽으셨겠네요. 이 네 개의 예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때 뒷부분은 각각 동사 읽다가 활용된 예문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읽네요를 보면 읽네요의 어간은 변하지 않는 부분, 읽, 읽이 어간이 되겠죠. 그리고 어미는 변하는 부분, 뒷부분 네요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의 네요는 어말어미예요. 그래서 읽네요는 어간과 어말어미 한 개로 이루어진 활용입니다. 그런데 여기 책을 읽었네요를 보면요. 여기 어간은 똑같이 읽이고요. 가장 뒤에 오는 어말어미 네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말어미 네요 앞에 오는 또 다른 어미가 있어요. 이 어시 선어말 어미입니다. 그러니까 읽었네요는 어간과 선어말 어미 한 개, 그리고 어말어미 한 개, 하나의 어간과 두 개의 어미로 이루어진 활용입니다. 자, 그리고 디귿의 읽으셨네요는 읽으시었네요의 줄임말인데요. 읽으셨네요를 분석해 보면 여기 익이 어간이죠. 그리고 아까 어말어미는 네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선어말어미 엇이 있는데 그 앞에 또 선어말어미 으시가 있어요. 그래서 읽으셨네요는 어간, 하나의 어간과 선어말어미 두 개, 그리고 어말어미 한 개로 이루어진 어간 하나와 어미 세 개로 이루어진 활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읽으셨겠네요를 한번 볼게요. 읽으셨겠네요는 읽으시었겠네요의 줄임말인데 읽으시었겠네요도 어간은 읽이고요. 어말어미는 네요입니다. 그리고 어말어미의 앞에 있는 게시 선어말어미고요. 또 어말어미 앞에 있는 엇, 또 선어말어미고요. 그 앞에 있는 으시도 선어말어미입니다. 그러니까 읽으셨겠네요는 하나의 어간과 선어말어미 세 개, 그리고 어말어미 한 개로 이루어진 활용입니다. 그러니까 읽으셨겠네요는 하나의 어간과 네 개의 어미로 이루어진 활용이죠. 자, 여러분 예문을 통해서 어말어미와 선어말어미 구분을 해봤는데요. 어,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이 이 어말어미와 선어말어미만 구분할 수 있다면 형태소를 분석하기가 아주 아주 쉬워집니다. 반대로 선어말어미와 어말어미를 구분하지 못하면 형태소를 분석하는 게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말어미와 선어말어미는 문장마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사전을 찾아보는 방법이 어말어미와 선어말어미를 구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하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어, 더 깊은 설명을 하진 않겠지만 나중에 다시 한번 어미를 설명할 기회가 있을 텐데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형태소 분석에 필요한 어간과 어미에 대한 설명은 모두 끝냈는데요. 잠깐 맛보기로 어미가 얼마나 복잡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여러분 이게 어미의 체계입니다. 아주 복잡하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것은 어미가 무엇이고 어미에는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가 있다, 이 정도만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뒷부분에 대한 내용은 오늘 전혀 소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활용에 대해서 설명할 때, 그 동사와 형용사의 활용에 대해서 설명할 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할 거예요. 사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어간과 어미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형태소를 분석할 때 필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어미를 설명한 거예요. 그리고 그 형태소 분석에 꼭 필요한 개념은 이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입니다. 이 정도만 알면 어, 형태소를 분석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 뒷부분은 빼고 이 앞부분까지만 설명했고요. 이 뒷부분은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간과 어미에 대한 설명은 모두 끝났는데 어, 여러분들 중에서는 우리가 이전에 어근을 공부했는데 그럼 어근과 어간의 차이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어, 먹다라는 동사가 있으면 먹다의 어근은 먹이라고 설명을 했었죠. 그 다음에 오늘 먹다의 어간은 또 먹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때 어근과 어간이 똑같은데 이거 똑같은 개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근과 어간은 때로는 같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달라요. 지금 어떤 것이 다른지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근과 어간은 크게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근에 해당하는 단어는 조사를 제외한 여덟 개의 품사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어에 구품사가 있는데 그 구품사 중에서 조사를 빼고 나머지 팔 품사가 어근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어간은요, 활용할 수 있는 단어만 해당돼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단어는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밖에 없죠. 이 세 가지만 어간에 해당합니다. 나머지 명사나 뭐 관형사는 어떤 상황이 돼도 변하지 않아요. 이렇게 어근과 어간은 해당하는 단어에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이 어근과 어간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단어가 있죠. 동일하게 적용되는 단어는 동사하고 형용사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러면 다른 단어일 때는 명사는 어근이고 어간이 없고, 뭐 관형사는 어근이고 어간은 없고, 이렇게 쉽게 알 수 있는데 동사와 형용사일 때는 도대체 어떤 게 어근이고 어떤 게 어간인지 이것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어근과 어간의 두 번째 차이는요, 어근은 동사와 형용사에서 접사를 포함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간은 동사와 형용사에서 접사를 포함합니다. 자, 이렇게 글로만 설명을 들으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쉽게 안 될 텐데요. 제가 예문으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먹다, 샛노랗다, 입히다 이 세 개의 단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어근과 어간의 차이를 말씀드리면 어근은 접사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접사가 없어야 돼요. 그리고 어간은 접사를 포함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기역에 먹다부터 볼게요. 먹다는 먹다, 먹고, 먹어서, 먹으니, 먹는다 등등으로 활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먹다에는 접사가 없습니다. 여기 앞에 접두사도 없고요. 뒤에 접미사도 없어요. 그래서 먹다의 어근은 먹이고요. 어간도 먹입니다. 먹다는 어근과 어간이 동일해요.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샛노랗다를 볼게요. 샛노랗다는 샛노랗다, 샛노랗고, 샛노랗지만, 샛노랗더라도 이렇게 활용될 수 있는데 이때에 변하지 않는 부분, 이 샛노랏이 변하지 않죠. 그래서 어간은 샛노랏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샛노랏은 접두사 셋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근으로 분석할 때는 이 접두사 셋을 제외한 노랏, 노랏이 어근이 됩니다. 그러니까 샛노랗다는 어근과 어간이 차이가 있어요. 다르죠. 자, 마지막으로 입히다를 보겠습니다. 입히다는 입히다, 입히고, 입히니, 입히니까, 입힌다 등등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때 변하지 않는 부분은 입히가 되겠죠. 그래서 어간은 입히입니다. 그런데 이 입히에는 접미사가 있어요. 이 히라는 접미사가 있죠. 그래서 이 접미사 히를 제외한 부분인 입, 입이 어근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니까 어떤 단어에서는 어근과 어간이 동일할 수도 있고요. 어떤 단어에서는 어근과 어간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근과 어간이 동일한 단어에서는 접사가 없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어간과 어근이 다른 단어에서는 접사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접사가 있는 단어에서 접사를 제외한 부분이 어근이고요. 접사를 포함한 부분이 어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근과 어간의 차이까지 설명을 했고요. 자, 제가 앞에서 이 형태소 지도를 이야기하면서 형태소 지도에는 어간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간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형태소를 분석할 때는 이 어간이 필요가 없어요. 그 이유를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어근과 어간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어떤 단어는 먹다를 설명했었죠. 어떤 단어는 어근과 어간이 동일하지만 어떤 단어는 입히다를 설명할 때 어간과 어근이 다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먹다와 입히다를 형태소로 분석할 때에는 어근이 중요하고 어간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모든 동사와 형용사는 어근으로 구분할 때 이 네 가지 형태 중에 하나에 해당합니다. 그 네 가지 형태가 여기 아래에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근과 어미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대표적으로 먹다가 있죠. 먹다는 하나의 어근과 하나의 어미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접두사와 어근, 어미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대표적으로 샛노랗다가 있는데요. 샛노랗다는 접두사와 어근, 어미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어근, 접미사, 어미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인데요. 대표적으로 잡히다가 있고요. 잡히다는 어근과 접미사, 그리고 어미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접두사, 어근, 접미사, 어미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대표적인 단어로 휘날리다가 있고요. 휘날리다는 접두사와 어근, 접미사, 어미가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이렇게 모든 동사와 형용사는 어근으로 분석했을 때 네 가지 형태 중에 하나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이 단어들을 형태소로 분석할 때는 먹다는 형태소가 두 개 있고요. 샛노랗다는 형태소가 세 개, 잡히다는 형태소가 세 개, 휘날리다는 형태소가 네 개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을 어간과 어미로 구분했을 때를 한번 가정해 볼게요. 자, 여러분, 동사와 형용사를 어간과 어미로 구분하면 항상 언제나 두 개의 요소로 나뉘어요. 자, 아까와 똑같이 먹다, 샛노랗다, 잡히다, 휘날리다 이 네 개의 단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먹다는 먹고, 먹으니까, 먹자마자, 먹어서, 먹니 등등 변하지 않는 부분이 먹입니다. 그래서 어간은 먹이고 다가 어미죠. 샛노랗다를 활용해보면 샛노랗다는 샛노랗다, 샛노랗고, 샛노라니까, 샛노란데, 샛노랗니 등등으로 활용될 수 있고 이때 변하지 않는 부분은 샛노랏입니다. 그러니까 어간은 샛노랏이고 어미는 다예요. 자, 그리고 잡히다도 잡히다, 잡히고, 잡히니까, 잡히자마자, 잡혀서 등등 여러 가지로 활용이 되는데 변하지 않는 부분은 잡히. 그래서 어간은 잡히입니다. 자, 휘날리다도 휘날리고, 휘날리니, 휘날리니까, 휘날리는데, 휘날리자마자 등등 여러 가지로 활용이 되는데 이때의 변하지 않는 부분인 어간은 휘날리예요. 그러니까 먹다, 샛노랗다, 잡히다, 휘날리다 모두 어간은 하나고 어미도 하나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접사도 형태소라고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 어간은 형태소를 분석하는데 적합한 문법 개념이 아니에요. 형태소는 가장 작은 단위로 쪼개고 쪼개고 쪼개야 하잖아요. 그런데 어간하고 어미로 나누면 이렇게 범위를 크게 설정해 버리기 때문에 어간은 사실 형태소 분석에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소 지도에는 어간이 포함되지 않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어간과 어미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어미는 크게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로 구분되고, 형태소를 분석할 때는 어간은 그렇게 중요한 문법 요소는 아니고 어근이 중요하다는 내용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